민두식은 확실하게 말했습니다. 나를 가둔 사람은 민경채, 김선재입니다. 루시아 사장과 문태경 본부장이 나를 구출해줬습니다. 민경채는 바로 반박했는데요. 아버지, 잘못했어요. 이게 다 김선재가 한 일이에요. 저는 억울해요. 그때 경찰이 입장했습니다. 민경채 씨, 김선재 씨. 감금과 공모 혐의가 확인됐습니다. 경찰서에 도착하기 직전 김선재는 문이 살짝 열린 틈을 노렸습니다. 그는 악착같이 몸을 틀어 순식간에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경찰이 뒤를 쫓았지만 김선재는 수갑찬 채 미친 듯이 도로로 내달렸습니다. 멈춰. 지금 멈춰. 경찰의 외침이 뒤에서 들렸지만 김선재는 듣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맞은편에서 트럭 한 대가 달려왔습니다. 쾅! 김선재는 몇 바퀴를 굴러 피를 철철 흘리고 있었습니다. 읍.